아니라고 하고 했으면은, 잠깐만. 뭐 먹었는데? 뭐 먹었어? 어? 어? 사약. 이거구나.
쯔김 유니 또 서버 부숨.
<laughs> 뭐야? 어? 여기는? 여기 되는데? 잠깐만, 많이. 어? 여기 히든이 있는 거 아니야? 히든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여기? 아니야? 아니, 근데 히든이 있는 줄 알았는데. 히든 아니, 잠깐만. 나 몰라. 나 몰라. 나 몰라. 나 몰라. 이만큼 내가 깼다고? 나 아님. 잠깐만. 잠깐만, 히든이 있을 수도. 아니네. 히든 아니네. 잠깐만, 어떻게 되고 있었지? 이거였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이렇게 되고 있었다고. 그럼 아래, 잠깐만, 아래 히든이 있을 수도.
여기 셜커 놓으라고 갑.
이거 부수면 안 돼? <laughs> 잠깐만. 뭐야! 여기, 잠깐만! 잠깐만. 안 돼! 나 아무것도 안 했어!